지역 농산물을 활용해 향토 음식을 선보이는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농가맛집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농가 맛집은 건강한 맛을 선사하는 한정식집으로 전국의 미식가들을 한데 불러 모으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대가야의 도읍지이자 가야금 문화를 꽃피운 경북 고령군에는 칠백여 개가 넘는 무덤들이 늘어져 있는데요. 지산동 고분군의 능선을 따라 끝없이 펼쳐진 길을 따라가다 보면 고령의 진짜 참맛을 느낄 수 있는 식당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예약하고 와야 되는 가성비 맛집입니다. 완전 건강식이고요.
아주 상차림도 예쁘고 네, 아주 맛있어요.
아, 청송에서 왔습니다. 여기 맛집이라고 소문나서 그 소문 듣고 청송에서 여기까지 막 달려왔어요.
고령에서 최고의 맛집입니다. 어, 이 대기줄이 너무 심해가지고 미리미리 예약하고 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농가 맛집은 고령군수가 인정하고 또한 믿을 수 있는 식당입니다.
전국 미식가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다는 이 식당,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농가 맛집답게 밥상에 올라가는 모든 식재료는 직접 재배를 하거나 지역 농산물을 이용해 만들고 있는데요.
봄부터 시작해서 봄에는 마늘, 양파를 수확하고요. 고추 심어서 고추 부각이랑 가을 김장 고추를 또 쓰고 있고, 여름에는 들깨, 여름 끝물에는 이제 배추랑 무를 또 심어요. 그리고 김장을 쓰고 있고, 저희 집은 마늘, 양파가 주재료가 굉장히 많아요. 그, 그 재료를 채취해서 또 저온 창고에 저장해서 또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지인분들이 또 만개뿌리라든지 이런 식, 이 산야초라든지 이런 식재료를 어, 해주셔요. 그러면 저희 그 식재료를 사서 청도 담고 어, 식혜도 띄우고 장도 담고 된장도 담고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한정식 코스를 선보이는 이 식당의 요리들, 어떤 음식을 만드는지 살펴볼까요? 식전 음식으로 선보이는 땅콩죽은 입맛을 돋우기에 충분할 만큼 아주 맛있다고 소문이 나 있는데요.
음, 고소해.
음.
그 다음 먹을 음식은 고추부각. 아삭아삭한 푸른 고추를 따서 밀가루를 입혀 찌고 말리는 과정을 수차례 반복하는데요. 맛도 고소하고 씹히는 식감도 재미있다고 합니다. 그 독특한 맛에 모두들 대만족!
음. 어때요? 고소하네요, 되게.
음, 맛있다. <laughs> 고소하고 참 맛있습니다.
식전 요리가 끝나면 드디어 준비되는 메인 요리! 한우 아롱사태 수육과 육회, 그리고 한우 버섯전골인데요. 모두 독특하고 숙성된 맛을 간직하고 있답니다.
저희 집은 마늘 베이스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육회에도 간장이랑 설탕이랑 마늘이랑 참기름이랑 같이 버물려서 일주일간 숙성을 시켜놔요. 그러면은 마늘의 아린 맛이 없어지고 부드럽게 숙성이 돼서 단맛도 부각되고, 어, 육회에 또 살균 작용도 시키고, 그래서 아주 한 십 년 가까이 했는데 육회가 아직 한 번도, 어, 크레임 안 걸렸습니다.
오랜 숙성 끝에 깊은 맛을 우려낸 참맛 한상 차림이 완성됐습니다. 사장님은 식사 전에 손님들께 음식에 담긴 이야기와 먹는 순서를 설명해 주시는데요.
밑에 토마토랑 마랑 올리브오일 소스 들어갑니다. 마는 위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식사 전에 드시면 좋을 듯 하고요. 이거는 어, 흑임자 참깨 드레싱인데 아주 고소하게 좋습니다. 일단 밥은 양념장에 비벼서 김에 싸 드시면 굉장히 맛있고요. 전골이나 수육이나 육회는 뭐 따로 양념을 안 하셔도 그냥 드셔도 자체 내에서 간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드시면 되고, 저희 집에 고기보다도 더 인기가 좋은 얘가 있는데 얘는 어, 표고버섯 통들깨 전인데 통들깨 씹히는 식감이 아주 좋아서 뭐 남녀노소 애기들까지도 너무 리필이 많이 들어와서 힘들 정도로 어, 고기보다도 더 선호하는 어, 메뉴 중에 하나고,
사장님의 설명을 듣고 먹으니 음식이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식재료를 직접 재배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겠지요. 이렇게 메인 요리까지 배불리 먹고 나면 도라지로 만든 정과와 양갱, 포복령으로 만든 이 집만의 식혜로 완벽하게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깔끔하고 정갈한 고령의 한정식이 이렇게 끝이 납니다.
비실비실하게 걸어 들어왔다가 막 쨍쨍하게 나갑니다. 한 십 년 젊어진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예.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친구 추천을 해가지고 친구가 데리고 왔는데 정말 집에서 했는 것처럼 맛있고 아주 예, 깔끔하고.
정말 건강에 좋은 이런 재료를 썼기 때문에 맛도 있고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음. 한 구십구 점은 줘야 안 되겠나.
우리 고령은 대가야의 도읍지입니다. 오백이십 년간 대가야의 도읍지로서 역사 문화가 살아 숨쉬는 지역이죠. 그중에서 지산동 고분군이 유네스코에 등재된 세계문화유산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자연경관과 역사문화와 함께 어우러지는 고령이야말로 최적의 관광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연문화와 역사문화가 살아 숨쉬는 고령으로 놀러 오십시오. 적극 환영하겠습니다.
여유롭고 건강한 먹거리를 찾고 싶으시다면 저희 고령 식당으로 놀러 오세요.